아, 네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십니까.
예, 어, 좋은 일로 이렇게 많이 만났는데 제주에서 활동하셨잖아요.
네.
이번 전시에 대한 작품에 대한 개략적인 개요를 좀 말씀해 주신다면?
음, 어, 이번 전시는 이제 우리 그 정수아트센터에서 그 초대전으로 하고 있는데요.
네.
그 전시 제목은, 음, 인내 그리고 희망입니다. 그러니까, 어, 지금 코로나 지금 많이 힘들어 했는데 거의 이 년 넘게 많은 분들이 이제 전 세계인들이 힘들어 하셨잖아요. 근데 실외에서 마스크도 벗고, 그리고 또 많이 또 우리 한국 같은 경우에는, 우리 대한민국 같은 경우에는 또 코로나 이게 많이 진정돼 가고 있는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어떤 희망적인 그런 메시지를 좀 전달해주고 싶어서, 겨우살이가 또 얘가 은근히 희망적이거든요. 어, 정열적이기도 하지만, 그래서 이제, 어, 많은 관객들이 오셔서 보시면서 좀 희망도 갖고 또, 어, 행복함도 좀 느끼고, 예, 그러시라고 하는 취지에서, 예, 그렇게 주제를 잡고 지금 전시를 하고 있습니다.
예, 작년에 처음 이제 이 우리 사진가님을 만나 뵙고 다양한 작품 세계를 이해하고 있었었거든요. 왜 이 소재를 선택한 이유는?
네. 아, 어, 그 십일 년 전에 처음 저도 이 겨우살이를 접하게 됐어요.
네.
산에 올라, 그러니까 한라산에, 어, 영실에서 윗세오름 올라가면서 처음, 음, 접하게 됐는데, 그게 이제 저기 보이시는 저 작품이 십일 년 전에 처음 겨우살이를 만났던 그 작품.
어, 그게 첫 작품이에요?
네, 그렇습니다. 예.
오, 그렇구나.
너무 아름다워서 그때 이제 애인을 삼았어요.
네.
그래서 이제 겨울마다, 겨울 때만 되면 일월에서 보통 이월에 저거를 촬영할 수가 있거든요. 저 열매가 그때 이제, 예, 익어요. 근데 익는다고 그래서 다 빨갛게 익는 게 아니고 어떤 거는 노란 거, 어떤 거는 하얀 거, 이렇게 열매가 색깔이 다 달라요. 근데 유독 이 붉은 열매가 우리 제주도 한라산에 있어요. 그래서 그때 이제 이, 어, 붉은 겨우살이를 처음 만나서 지금까지 십일 년째 찍고 있습니다. 예.
어, 이번 전시를 계기로 좀 더 많은 이 확장성을 가져야 되는데 좀 세계와 국제화될 앞으로의 계획은 없으신가요?
있습니다.
네, 말씀해 주시죠.
예. 가깝게는 이번 그 구월 말쯤에 싱가포르에서 하는 그 월, 뭐야, 글로벌 아트 페어, 예, 거기에 이제 작품이 좀 나갈 거고요. 올해 국내 전시는 십이월 달에 인사동에 있는 산촌 갤러리라고 하는 데서 십이월 말쯤에 있고, 그 외에는 대부분 이제 해외, 해외 전시를 할 계획이에요. 보통 이제 먼저 지금 하고 싶은 거는 유럽, 북유럽 쪽에서 좀 하고, 어, 그 다음에 뉴욕하고 중국, 일본 이렇게 좀 전시를 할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.
어, 제가 우리 정상기 사진가님을 이렇게 저희 이 센터에 초대하면서 기대했던 것보다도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시는 것 같아요. 그 보통 사람들에게 우리 사진가님의 작품을 감상할 수 있는 팁을 몇 가지만 제시해 주세요.
아, 예. 아, 예. 모든 분들이 오셔서 공통적인 게 하나 있어요. 관람하러 오시면 보통 한 일 미터에서 이 미터 이렇게 떨어져서 이 작품을 보잖아요. 근데 오시는 분마다 거의 한 십 센티미터, 오 센티미터 얼굴을 갖다 대고 이 저걸 보세요. 그 왜 그렇게 보세요? 그러니까 이게 사진이에요, 그림이에요? 이걸 질문을 해요. 어, 사진입니다. 예, 포토샵 하지 않은 사진이고, 그리고 사실 여기에는 세 가지 색깔이 있어요. 하얀색과 그 다음에 검정색과 그 다음에 빨간색과 이렇게 세 가지 색이 있는데, 이 붉은 겨우살이는 유독 우리 한라산에만 나온다고 지금 되어 있는데, 제주도에 대해서 좀 많이 알려야 될 거 아닙니까? 그 우리 한라산에서만 나오는 그런 붉은 겨우살이기 때문에, 그래서 의미를 좀 둔 게, 음, 이 저희 바탕 색깔이 하얀 색깔인데, 그 하얀색은 제주도가 평화의 섬이라고 하지 않습니까? 그래서 평화를 상징하는 그런 하얀 색깔이고, 그 다음에 이 검정 색깔은 우리 제주도가 화산섬이에요. 그러면 화산섬의 돌들이 다 현무암이거든요. 검정색 현무암. 그래서 이 검정색은 우리 제주도의 현무암을 뜻하는 거고요. 빨간 열매, 붉은 겨우살이 열매는 우리 제주도민들의, 원주민들의 삶이에요. 어, 왜 그러냐면, 음, 우리 제주 원주민들도 정말 척박한 환경에서 이렇게 자손들을 일구고 지금까지 문화를 일구고 살아왔거든요. 이 겨우살이도 오로지 자손을 번식시키기 위해서는 새가 저 열매를 따먹고 다른 나무에 가서 어, 배설을 하고 이렇게 해서 이제 자손을 번식할 수 있는 방법이 딱 하나밖에 없어요. 스스로도 못하고 오로지 새. 그래서 새가 이 열매를 먹어줘야 이제 많이 되거든요. 그러기 위해서는 오로지 자기가 새의 열매가 되기 위해서는 시기와 장소, 이거를 선택한 거예요. 가장 추운 겨울, 일월 달에서 이월 달, 또 눈이 많이 쌓여서 새들이 먹을 게 아무것도 없을 때 오로지 저 붉은 겨우살이가 새들의, 산새들의 먹이가 되어줘요. 그런 의미가 있어가지고, 아, 그런 의미를 가지고 저걸 보시면 참 좋을 것 같고요. 또 하나는 그 겨우살이라는 저 식물이 유럽 쪽에서는 신화에 많이 등장하는 아주 그 신성시되는 식물이에요. 어, 네이버 다음 뭐 이런 포탈에 들어가서 겨우살이 신화 이렇게만 쳐보시면 정말 어마어마한 내용들이 있어요. 그래서 그런 걸 보시면서 함께 저거를 음, 감상하시면 재밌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해봅니다. 예.
어, 이런 좋은 작품을 저희 전시장에서 해준 것도 감사하고 더 발전하는 더 나은 정상기 사진가님의 미래를 꿈꿔보겠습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 <laughs> 고맙습니다.
고맙습니다.